국민의힘에서 펼쳐지고 있는 빅텐트는 과연 민주당에서 이합 집산으로 보지 않을지 뭐 이런 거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두 번째 키워드는 단일화입니다. 두 번째로 드릴 질문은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출마 결심 굳히신 것 같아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앞으로 남은 시간표가 어떻게 될지 세 분에게 좀 여쭤볼까 하는데 역순으로 좀 갈까요? 설주완 변호사가 보시기에는 스케줄을 어떻게 좀 짜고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저는 4일 출마를 예상을 했었는데, 왜냐하면 3일 날이 국민의힘 아마 최종 후보가 선출되는 날이니까 아마 선출되는 후보를 보고 <clears throat> 저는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었는데 뭐 또 다른 얘기도 들리더라고요.
4일 출마. 네.
그래서 또 조금 더 앞당겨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서, 근데 저는 좀 4일이 제가 만약 한덕수 쪽이라고, 한덕수 권한대행 쪽이라고 이제 출마를 기정사실화 한다는 전제하에서는 4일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뭐
스케줄이. 그게 좀 예의라고 생각하셨나 봐요.
아무래도 국민의힘 후보가 아무래도 정해진 다음에 출마를 하는 게 맞지, 하기도 전에 한다?
후보가 정해지고 나서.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왜냐하면 영향을 줘야 되니까 국민의힘 경선에.
영향을 좀 줄 생각이면은 그 전에 나와야겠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게 또 단일화 할 거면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요.
예. 그러니까 단일화가 저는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네.
제가 만약에 국민의힘 후보 측 누가 되든 뭐 김문수 후보가 되든 한동훈 후보가 되든 간에 둘 중에 한 분이 되실 테니까. 근데 제가 그쪽에 아마 있는 참모진이라고 한다면 저는 후보자 등록 이전에는 안 할 것 같아요. 하지 말자. 이거 룰 세팅, 아니 그러니까 단일화를 하지 말자는 거 아니에요.
네.
단일화를 하되 예를 들어 룰 세팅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있어서 시간을 촉박하게 가져갈 필요가 없다.
예.
그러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스스로 뭔가를 보여줄 걸 좀 봐야죠. 최소한 일주일이라도 봐야죠.
예.
일주일. 이 시간 없는 대선 기간이지만 일주일 동안에도 혼자 뭘 할 수 있는지 뭘 하는지를 좀 보고 판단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예. 알겠습니다. 임승우 대변인은 좀 어떻게 앞으로 어떤 스케줄을 가져갈 것 같으세요? 한덕수 대행이.
뭐 며칠 날 사퇴를 하고 이런 걸 점치는 게 너무 점집 같아가지고 제가 좀 민망하긴 한데, 뭐 오늘 언론 보도들을 보니 내일 사퇴를 하고 뭐 그 다음 날 출마 선언을 한다는 게 다수설인 것 같아서 뭐 저도 만약 한다면 그 시기가 맞다고 본다.
네. 예. 네.
근데 저는 원론으로 돌아가서 한덕수 총리가 출마를 하지 않는 것이 맞죠. 사실 뭐 계엄에 대한 책임 이런 걸 떠나서 본인이 지금 국정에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계속해서 본인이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았든 어떤 대통령을 나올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분위기가 집중되면서 그런 상황에서 과연 한덕수 총리가 국정을 제대로 운영할 수 있을까요?
네.
오늘만 해도 어제였나요? 미국 재무부 장관이 한국 정부와의 뭐 통화에 있어서 한국 정부가 선거 스케줄에 맞춰가지고 협상을 상당히 빨리 마무리 지으려 한다라는 전언이 있었다는 보도도 있지 않습니까?
네.
물론 정부에서는 이를 부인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한덕수 대행이 명확하게 그 의사를 밝히지 않고 이런 분위기를 어떻게든 즐기고 있는 거라고 봐요.
예.
어떻게든 저는 나오지 않더라도 국민의힘 측에 있는 후보에 대해서 이재명 후보를 누르고 그 기세를 몰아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아니면 본인의 어떤 사전 선거운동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어떤 방식이든 굉장히 적절치 못하죠. 특히나 국민의힘의 거의 100% 원인이 있는 이번 탄핵으로 인해서 이번 대선이 치러지는 건데 그 상황에서 본인이 국정을 내팽개치고 저런 모습을 보인다는 게 저는 전혀 적절치 않다고 보고 또 저는 국민의힘 후보 입장에서도 굉장히 자존심이 많이 상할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국민의힘 후보에서 지금 8인 나와서 4인 나와서 지금 2인 나와서 오늘 토론까지 한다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왜 토론한 거죠? 어차피 한덕수 총리 나와가지고 지금의 지지율로 봤을 때는 굉장히 그쪽으로 단일화될 가능성이 많은데 저희가 조국 혁신당에 대해서 비판할 때 너희는 후보도 되지 못하는 정당이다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비판을 했는데 국민의힘도 마찬가지로 비판을 했을 겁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김문수 후보, 한동훈 후보는 뭐 한덕수 후보 지지율 끌어올려주는 발사대 같은 건가요? 치어리더인가요?
네.
아니잖아요.
예.
응원해주려고 나온 거 아닌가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과연 국민의힘이 뭐 지금 나경원 의원 사무실까지 내주면서 뭐 한덕수 총리가 계약을 했다라는 보도가 있는 것 같은데 사실상 국민의힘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덕수 총리. 근데 한덕수 총리는 명백하게 무소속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과연 국민의힘이 지난 대선에서도 그렇고 이번 대선에서도 외부에 있다고 보일 수 있는 인사를 영입해와서 매번 이렇게 떴다방식으로 대선을 운영한다는 것이 과연 저는 뭐 야당이라서 비판하는 것도 있겠지만 공당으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저기 박민영 대변인 얘기를 좀 듣기 전에 저희가 일단 앞으로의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후보 등록일 전에까지 어떤 일정이 좀 계획이 되어 있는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래픽으로. 말씀하신 대로 좀 전해지기로는 내일 사임을 하고 2일에 출마 선언을 하고 무소속으로 일단 후보 등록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 날 바로 국민의힘에서 대선 후보가 확정이 되다 보니까 당장 뭐 입당을 한다기보다는 외곽에서 좀 단일화 작업을 한 이후에 본선은 사실 무소속으로 뛰기가 힘들잖아요.
네.
자금도 너무 많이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아마 국민의힘으로 입당을 해서 공약 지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원을 받고 10일에서 11일에 대선 후보를 등록하는 이런 시나리오를 좀 짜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박민영 대변인 얘기도 좀 마저 들어볼까요?
예, 저도 뭐 내일 오후 정도에 사퇴를 하고 좀 모레 오전 정도에 출마 선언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타임라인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네.
근데 저기서 또 중요한 일정이 하나 있던데 공보물 인쇄 전에 해야지 뭔가 발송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뭐 사실 그런 거야 저희가 추이를 보고 미리 준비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우리가 한 6, 7일 정도에는 결론 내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하는 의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것은 당무우선권이 있는 최종 경선 후보가 사실 주도권을 갖게 되기 때문에 두 사람 간 얼마나 원활하게 소통이 되는지가 일단 중요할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저도 한 대행이 일단 무소속으로 출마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입당을 먼저 하고 경선을 하게 되면 우리가 경선을 통해서 후보를 선출한다라고 하는 당내 민주주의에 조금 근간을 훼손할 여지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선처럼 돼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를 하더라도 무소속으로 출마를 한 다음에 이 당내 주도권이 있는 후보를 꺾고 들어오는 것이 훨씬 더 명분이 있죠.
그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경선에 참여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그 우려들과 명분들도 불식시킬 수가 있는 거고요. 다만 이게 11일 이전까지 후보 등록을 마감하지 못하면 그러니까 무소속으로 출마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국민의힘 후보가 드롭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무소속 후보를 국민의힘이 지지하는 것이 되는 것이지 국민의힘 후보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기호 2번을 받을 수가 없고 선거비 보전 문제도 복잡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소속으로 일단 나와서 11일 이전에 결론을 낸 뒤에 입당을 한다라는 것이 굉장히 합리적인 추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후보 등록 전에 입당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2번 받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11일 최종 후보 등록 전에만 하면 됩니다.
입당을 하면 되는 거죠?
네, 이제 그때가 이제 국민의힘 이름으로 최종 후보 등록을 마감하는 것이 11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경선이 끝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제출하기 직전까지는 최종 후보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전에 단일화 과정이 중요하고, 이제 좀 두 분은 혹평을 해주셨지만 뭐 정당 민주주의, 정당 정치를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동의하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예. 네.
그런데 정당이 왜 존재하냐를 생각을 하면 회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처럼 정당은 정권을 창출하기 위해 존재를 하는 거거든요. 승리 가능성을 0.01%라도 높일 수 있다라는 선택지 아래 그 외 이유들은 다 비본질적인 것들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한덕수 대행이 전 나름대로 장점이 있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사실 지금 우리 경선이 계엄을 옹호했냐, 계엄을 유발했냐 가지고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발을 했건 옹호를 했건 나머지 한쪽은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후보들의 한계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한덕수 대행 같은 경우에는 아이러니하게도 이 비상계엄 국면으로부터 꽤 자유로운 위치예요. 왜냐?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위법이 없다라고 이미 결정을 내줬기 때문에. 그리고
그래도 근데 뭐 비상계엄을 막지 못한 책임은 있지 않아요? 총리인데?
예, 근데 사실 비상계엄을 단호하게 반대한 것도 맞죠.
예.
그리고 사실 그러면서 동시에 이 비상계엄까지 이르게 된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고충을 누구보다 잘 이해를 하고 있겠죠. 왜냐하면 3년 내내 총리를 하면서 이렇게까지 야당이 비상식적인 방식으로 행정부를 파괴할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누구보다 당사자적 입장에서 보고 있는 게 한덕수 대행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40년 이상을 공직에 계신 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87 체제를 정통으로 겪으면서 야당은 정말 나라가 망해야지만 집권할 수 있다라고 하는 왜곡된 요인 구조를 가지게 됐구나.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 비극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고 정치적으로 단죄하는 것 외에 아무런 제지수단이 없다. 그러니까 시스템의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누구보다 당사자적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분이 3년만 난 관리직으로서 국정을 안정시키고 내 손으로 87 체제를 끝내겠다라고 하는 것이 상당한 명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도 5년 동안 이재명이 당선돼서 192석의 그 임기를 누리면서 심지어는 문재인 정권 때 있었던 뭐 법사위라든가 기재부 예산실이라든가 이런 억제기마저 제거된 상태에서 5년 통치를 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상당히 불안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예.
그런데 한덕수 대행은 3년 동안 관리직으로서 대권 욕심이 아니라 어떤 좀 체제에 대한 종식 그리고 국정의 안정을 위해서 뛴다라고 하면 그건 상당히 이야기해 볼 만한 거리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 정당은 조금이나마 얘기가 될 만한 사람, 국민들에게 세일링이 되고 국민들께서 안심하고 한 표라도 더 부담 없이 던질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내는 것이 좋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한덕수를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
아니 근데 여기
그게 그렇지 않고 네, 가능성의 측면에서
예.
한동훈 후보도 3년만 한다 그랬는데 그 부분은.
말씀드리는 것이요.
네.
네, 한동훈 후보도 개헌을 하고 자기도 뭐 87체제의 문을 닫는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은 겹치지 않아요.
그랬는데? 그죠?
근데 제가 이 부분을 또 비판을 하면 제가 또 뭐 공정성 논란에 휩싸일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아니, 제 말은 같다라는 게 3년이라는 어떤 개헌을 목표로 한 3년
아, 총선 후보여서? 예.
제가 그래서 당사자성이라는 부연을 제가 설명을 드린 거죠.
임기를 같다 똑같이 주장하고 있다.
그걸 직접 겪어보고 야당의, 사실 저는 한동훈 후보는 야당의 그런 몽니에 편승한 사람이라고 보기 때문에 한동훈 후보가 3년 임기 단축을 주장하는 것은 좀 기술적인 접근이라고 저는 보고요.
네. 네.
한덕수 대행은 여야의 총리를 모두 역임을 하면서 그 문제의식을 전 정통으로 느꼈다라고 하는 그 당사자성이라는 게 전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글쎄, 근데 제가 만약 민주당이라고 한다면 딱 너무 전략적으로 편해지는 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한덕수 권한대행 같은 경우는 윤석열 정부의 유일한 총리였어요.
네.
처음과 끝을 같이 한. 윤석열 프레임 벗어날 수는 없어요. 지금 윤석열 프레임을 벗어나겠다고 지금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 측에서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이나 야권, 특히나 뭐 야권에서는 정말 공격하기가 편한 상대거든요.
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물어뜯기 편한 상대가 한덕수 권한대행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물론 이제 한덕수 권한
민주당은 대선을 윤석열 대 이재명 구도로 치르고 싶어 하니까.
그렇게 가려고 하니까 예, 그 프레임 자체를 하는데 윤석열 정부의 유일한 총리였던 사람이 나온다.
예. 네.
그것도 국민의힘 후보로 나온다. 너무 상대하기가, 그러니까 프레임 잡기가 너무 좋죠.
공격하기가.
계엄날 뭐 했어요? 뭐 이것만 계속 물어보면 되니까.
네.
그러니까 설주완 변호사님 말씀하신 게 뭐냐면 결국에는 <clears throat> 전략 구도에 있어서 한덕수 총리를 제가 뭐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어떤 정치적 전략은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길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한덕수 총리가 나오는 순간 설주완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반이재명 대 계엄 구도가 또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 이미 한번 평가받지 않았습니까?
예.
헌법재판소에서도 8대0 전원 인용을 했고 또 이전에 있었던 재보궐선거에서도 국민의힘이 참패를 했거든요. 그때 나온 것도 결국에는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됩니다. 계엄은 잘못했지만 이재명은 안 됩니다였어요.
네.
그러면 한덕수 총리 나와가지고 이재명 막기 위해서 저는 출마했습니다라고 할 수밖에 없을 거고 또 빅텐트 얘기 나올 거고 이재명 대표의 입장에서는 정말 편한 선거 되는 겁니다.
나왔다. 예.
그냥 그래도 계엄은 청산해야 되지 않겠나. 그들의 표현에 따르면 내란은 청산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표현을 계속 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프레임에 있어서는 저는 결코 이길 수 없는 선거라고 보고, 그리고 박미현 대변인께서 뭐 어떤 정권을 창출하는 데 있어서 1%라도 더 가능성이 있는 후보를 배출하는 것이 정당의 목적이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좀 위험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극단적으로 얘기했을 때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입당한다 그러면 받아들여서 정권 이길 건가요? 대선 이길 건가요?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정당이란 것이 물론 정권을 창출하는 것이 제1 목표가 되어야겠지만 어느 정도 정당의 생리를 이해하고 정당이 어떤 이념과 정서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돼요. 박미현 대변인 아까 말씀하신 것이 결국에는 운동권에 있던 사람들 데려와가지고 하는 정치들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논리대로라면 한덕수 총리도 말씀하신 것처럼 운동권은 아니었지만 이 정부, 이 정부 그리고 왔다 갔다 하면서 정치하신 분이에요. 그런 분이 조금 지지율 높다고 데려와가지고 홍준표 의원처럼 30년 동안 국민의힘에서 정치한 분들, 물론 선거에 의해서 낙선한 거지만 그분들 제치고 바로 이렇게 경선 무시하고 1위 후보가 된다라는 것이 저는 과연 공당이 아무리 정권 창출이 중요하다 하더라도 그것이 과연 옳은지 모르겠고, 또 한덕수 총리가 뭐 계엄에 있어서 위헌 위법한 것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저희가 분명히 봐야 될 것은 한덕수 총리의 탄핵 문제에 있어서는 물론 그것이 기각이 되었지만 그 기각이 된 이유가 만역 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은 것이 위헌이고 위법하지만 파면에 이를 정도로는 중대하지 않았다라는 것이 다수 의견이었거든요.
네. 예.
그 표현에 의하면 헌법재판소가 분명히 한덕수 총리가 재임 기간 동안 위헌적이고 위법한 행위를 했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이재명 대표를 지금 비판하는 게 무엇입니까? 전과 4범이고 위법한 행위를 많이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덕수 총리는 위헌적이고 위법한 행위를 했다는 것이 헌법재판소에서 의해서 확인됐는데 뭐 여러 정부에서 일했고 지금 지지율 잘 나온다고 다른 경선 거친 후보들 다 무시하고 원샷 경선 통해서 입당하고 빨간 딱지 바로 빨간 포장만 해서 입당한 다음에 바로 다음날 등록하는 것이 과연 국민들 입장에서 어떻게 보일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좀 하나 여쭤봐야 될 게, 왜냐면 빅텐트가 아마
근데 좀 반론을 조금만, 네.
네.
한덕수 대행이 들어오면 국민의힘 후보랑만 단일화 시도를 할 게 아니라 외곽에서 여러 사람들이 거론되잖아요. 그중에 한 명인 이준석 후보에 대해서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관훈 토론회에서는 본인이 묻지마 단일화할 생각은 없다. 특히 또 계엄 책임자와는 함께 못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확실한 어떤 결별이랄까? 이런 게 없다면 이준석 후보도 절대 그런 빅텐트에는 들어가실 생각이 없는 거죠?
뭐 저는 방송 나올 때마다 빅텐트 없다라는 말부터 시작하고 하는 것 같은데 윤석열 정부와의 결별이 문제가 아닙니다.
네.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과연 과거에 있었던 그런 방금 말씀하신 외부 인사를 데려와 가지고 공당의 대선 후보로 세우는 것, 그리고 덩어리짐에 의해서 정치하는 것들, 그런 문화가 다 청산돼야지 얘기라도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지 저희는 뭐 그런 정치 관습이 국민의힘에서 계속되는 동안 오히려 단일화하는 것이 저에겐 굉장히 손해고 저부터 탈당할 것 같거든요.
네.
만약에 이준석 후보가 명분 없이 그렇게 한다면.
당원들이 많이 떠날 것 같으세요?
당원뿐만 아니라 저부터 탈당합니다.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네.
명분이 있으면.
그런 측면 명분이라는 것이 과연 만들어질까? 과연 김문수 후보, 한동훈 후보 <clears throat> 뭐 전부 지금 경선 후보로 나온 상황에서 김문수 후보는 말할 것 없고 한동훈 후보는 뭐 자기가 계엄을 막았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 한동훈 후보도 결국에는 윤석열 정부에서 법무부 장관을 한 사람이고 계엄 측면에서도 그 계엄 당시에는 굉장히 왔다 갔다 하는 측면을 많이 보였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는 저희는 오히려 단일화를 하지 않고 저희만의 길을 가는 것이 저희 앞으로의 행보에 있어서도 그리고 저희의 승리 확률을 조금 더 높이는 데 있어서도 저희는 단일화 없는 것이 우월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 전제가 맞춰져야 돼요. 국민의힘 후보로 누가 되든 간에 최소한 30에서 35%의 어떠한 여론 지지율이 나와야지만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필요한 거지, 이준석이라는 후보가 필요한 거지, 단일화에 필요한 조건이 되는 것이지, 뭐 30%를 못 넘고 계속 어떤 뭐 이재명 대표는 계속 45, 47을 찍을 텐데, 그러면 여기서 그 필요 충분 조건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단일화만 한다 해서 그게 플러스 알파의 시너지가 난다? 그러지 않을걸요.
그건 뭐 보장되는 건 아니니까.
예, 그건 확실한.
예.
그리고 이준석 아마 후보도 만약에 진짜 단일화에 응하게 된다면 진짜 거의 만약에 예를 들어서 모든 걸 다 내줘야 돼요. 이제 껍데기만 가져가고 알맹이 다 내준다는 생각이 아니면
예.
껍데기도 없습니다.
<laughs> 네.
이준석 후보가 받아들일 일이 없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도 굳이 받아들여서 본인이 좋을 건 없죠.
음.
예.
예.
제가 좀 반론을 드려도 될까요?
네, 네.
<laughs> 예. 근데 결과적으로 우리 임승호 대변인 하신 말씀은 수권 자체가 목적이 아닌 정당, 제가 좀 폄훼하는 것 같지만 자강이라는 게 참 말은 좋지만 어쨌거나 이번 대선은 선거 승리 그 자체보단 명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쪽과 어쨌거나 수권 그 자체가 목적인 사실 거대 양당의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다. 일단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뭐 그 외에 하셨던 이야기는 다 동어 반복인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명분이 없다, 뭐 출마를 해서 뭐 결과가 달라지겠냐, 어차피 지는 선거다. 그런데 그런 무기력한 이야기는 사실 그 당 밖에서는 하는 것이고요. 예, 당 안에서는 어떻게든 승리 가능성을 높인다라고 하는 것이고, 제가 한덕수 대행이 단순히 반 이재명이 아니라 이 40년 넘은 공직 생활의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당사자성을 가지고 정책들을 펼칠 수 있다.
네.
개헌의 명분을 가질 수 있고, 뭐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계, 그리고 경제 전문가로서의 그런 역할, 그리고 국정을 안정시킨다라고 하는 그 정쟁, 법조 중심의 정쟁을 탈피한다라고 하는 그런 상징성 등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네, 그런 지점들을 이제 유권자들이 평가를 하는 것이고요. 자꾸 당이 무슨 인위적으로 뭘 만들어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당원들이 단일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게 국민의힘은 80% 넘거든요.
예.
일관되게 그런 지표가 나옵니다. 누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당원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저희가 화학적 결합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합집산과의 차이는 이합집산은 인위적으로 섞는 것이지만 한덕수 대행은 3년 동안 사실 저희 정권의 이 저희가 여당이었던 시절을 모두 다 같이 하면서 같은 정체성과 문제의식을 공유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비정치인 출신을 데려오는 것과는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 만약 그런 논리라고 하면 김문수 장관도 저희 당원 아니었습니다. <laughs> 과거의 당원이었지만 탈당하셨다가 장관하셨다가 다시 오신 거예요.
그렇죠. 이번에 들어오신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논리라고 하면 저희가 그 외연 확장이란 말 자체를 꺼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정당의 그런 승리란 목적을 위해서 저희가 너르게 당원들이 이해를 하는 것이다.
예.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지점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사실 뭐 개혁신당을 폄훼하지 않겠다고 하셨지만 폄훼하셨죠.
네.
수권 자체의
<laughs> 예.
폄훼를 먼저 하시길래.
네.
목적이 아닌
예.
<laughs>
정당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네. 또 신경전을 두 분
예.
저는 좀 이런 것도 필요하니까.
대변인 기수 1, 2기
<laughs>
네.
선후배신데,
<laughs>
근데 저는 국민의힘이 본인들이 집권한 정권도 지키지 못했으면서 다시 수권을 얘기한다는 게 국민들에게 어떻게 보이는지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외연 확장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뭐 저희를 수권의 목적이 아닌 정당이라고 생각을 하시니 저희는 이런 측면에서 단일화가 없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네. 예. 네.
국민의힘 대변인이면 결국에는 공당의 입장을 얘기하는 것이고, 결국에는 저희 개혁신당이라는 지지율을 지금 굉장히 좀 낮게 보시고 수권 정당이 아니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으니 저희는 오늘 더 단일화를 하지 않고 저희만의 마음은
마음이 굳어지신 거예요?
<laughs>
이 자리에서?
이미 굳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아니, 맞아요.
김문수 후보와 사실 한덕수 총리를 비교하는 것이 전 좀 약간 대변인께서도 알고 계실 거예요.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공직을 위해서 잠시 탈당을 하신 것이고, 그게 과연 한덕수 총리와 비교할 수 있는지는 전 잘 모르겠고, 그리고 당원들이 국민의힘 단일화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셨지만 당원들로 대선 치를 건가요?
예.
국민들이 지금 유권자고 국민들이 다 투표하는 것이 아닌가요?
네.
결국에는 물론 경선 과정에서는 어떤 당원들의 의견이 반영되어야 되고 당의 의견이라는 것이 반영되어야 되겠지만 결국에는 그 후보가 나와서 심판받는 그 장은 국민들의 선거입니다.
예.
그래서 과거 당원들과 민심의 괴리에 있어서 결국에는 선출되었던 윤석열 후보가 어떻게 지금 종말을 맞이했는지 좀 판단하시면 과연 이번에서도 국민의힘이 같은 전략을 가지고 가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인지 다시 한번 좀
예. 네. 네.
제가 짧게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을 다른 걸 해볼까 했는데, 예, 짧게, 네.
말씀드리자면 제가 짧게만 드릴게요. 제가
중재해 주세요. <laughs>
네.
수권 정당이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했다기보다는 그거죠.
네.
그 정권 창출보다 명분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 자체가 수권을 숙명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양당과는 다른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 지점을 말씀드린 거고,
근데 그럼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면,
네.
네.
단일화 빅텐트가 쳐져요. 그래서 단일화를 했는데 국민이 이준석 후보를 택해요.
네.
그러면 국민의힘은 이준석 후보의 어떤 당선을 위해서 도우실 건가요?
네. 당원들이 그렇게 판단을 하면 따라가야 하는 것이 당의 숙명이죠.
예, 네,
예, 그런 것들은 저희가 거부할 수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사실 그런 측면에서 저 같은 사람들은 정파적으로 사실 생각을 하고, 이 정치인들끼리는 서로를 경쟁자로 생각하고 견제를 하기 때문에 서로 그 야욕을 중심으로 좀 형해화되기가 쉬워요.
예,
그런데 한덕수 대행은 그런 측면에서는 훨씬 더 품이 넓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경쟁자로 인식을 하질 않거든요. 왜냐하면 대권의 욕심 때문에 어떤 정치 행보를 통해서 나왔다라기보다는 3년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의 그 진정성이 다른 후보들이 했을 때와는 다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관리자로서 나는 87 체제를 종결하겠다라고 하는 그 자체에 대해서.
예.
근데 권력 의지를 그렇게 표명을 진짜 권력 의지가 진짜 끝도 없어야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laughs>
저는 정말 그게 저는 권력에 대한 그럼요.
네. 되게 중요한 거죠, 그게.
그 본인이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네.
근데 만약에 그런 모습을 한덕수 권한대행이 국민들에게 아 저는 욕심이 없습니다. 저는 3년만 하겠습니다. 라고 했었을 때 그 국민들이 물론 이제 좋게 봐주시는 분도 아니
한동훈 후보에 대해서는 좋게 평가하더니 갑자기 3년에
밸런스를 맞춰야지.
그러니까
3년의 시간이 나에게 반드시
아니, 똑같은 거야.
네.
예, 그렇죠.
필요하다라는 의지를 보일 수는 있잖아요.
거기는 3년만 하고 진짜 자기는 뭐 이제 더 이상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고 한덕수가 내가 관리만 하겠다 나온다고 했었을 때, 그러니까 저는 워딩의 차이도 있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근데 뭐 둘 다 3년일 수도 있고 뭐 이재명 대표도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나중에 이제 뭐 그렇게 하면. 근데 저는 어떤 권력 의지를 보여주는 부분에서는 그런 식의 접근이 오히려 국민들로 하여금 뭐지? 우리가 약간 대통령을 생각할 때 약간 잘못된 거지만은 약간 권위적인 것도 있고 우리가 약간 왕이라는 왕조가 예전에 있어서 이어져 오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네. 카리스마 있게. 네. 네.
물론 저는 왕이라고 생각하진 않고 어떤 분은 왕이라고 생각했지만은 하여튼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저는 총리로서의 어떤 그걸 벗어나야 한다면 관리자로서의 역량, 모습을 강조하는 것은 그렇게 대통령 선거에 나오는 사람으로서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다.
네. 네.
어떤 정치인의, 모든 정치인의 마지막 한 가지 소원이 대통령이잖아요.
그렇죠.
그러신 분들이 많잖아요.
예. 정치 시작하면은 뭐 끝은 대통령을 꿈꿔야지 뭐 이런 얘기 하시니까.
예. 뭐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이 진짜 이제 출마를 하신다고 하시니까 뭐 그런 모습을 조금 본인의 좀 그런 욕심을 보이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원래 오늘 그 국민의힘 경선 후보들 토론회 얘기할까 했는데 뭐 사실 아직 벌어진 일도 아니기도 하고 뭐 예상하는 게 별로
<laughs>
그런데 별로 뭐
의미는 없을 것
뭐 의미가 있을까요?
예.
같아서 예, 일단
아니, 표심에 영향이 없다.
네.
예, 표심의 영향이 없다. 일단 뭐 10시에 한다고 하니까 뭐 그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 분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